가, 일로 가. 옳지. 옳지. 더우면 물에 빠져야지. 응. 응. <laughs> 옳지. 잘했어. 애니 일로 와. 애니 일로 와. 애니 일로 와봐. 애니 일로 와봐. 애니 내려와야지. 어, 애니 내려올 수 있잖아. 옳지. 아우, 용감해. 애니 더우니까 한번. 자, 조금 더. 가자. 애니 가. 애니 가. 이쪽으로. 애니 일로 와. 애니 일로 와. 아빠한테 와. 애니 일로 와. 애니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일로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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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 힘내세요. 좀만 더 힘내. 거의 다 왔다. 거의 다 왔다. 거의 다 왔다. 옳지. 옳지. 잘했어. 잘했습니다. 애니 화이팅. 애니 화이팅. 화이팅 안 해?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 알았어.